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여러분 비전은 결국 습관의 승리가 돼야 꿈꿀 수 있는 거다라고 자꾸 강조하는 거죠. 일상을 무너뜨리지 않는 한에서 걱정과 불안을 해소하는 방식을 찾아야 돼요. 얘를 흐트려 가면서까지 불안도를 다루시면 불안에 이미 휘둘리신 거죠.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조건, 일상의 유지입니다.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해내야 될 일들을 쭉 나열을 해볼 텐데요. 그것 중에서 가장 쉬워 보이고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토막, 예를 들면 하루치를 투자하면 할 수 있는 그런 task가 뭘까, 이걸 짜놓는 게 굉장히 큰 숙제가 될 겁니다. 가장 난이도가 낮은 것을 늘 가지고 다니다가 불안하고 생각이 많아지는 날일수록 걔를 먼저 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저한테 이런 게 있어요. 아직 내가 어떤 책을 어떻게 쓸지는 다 정해지지 않았지만 오늘은 너무 생각이 많고 불안하고 컨디션도 안 좋아. 근데 꼭 하는 게 뭐냐면 방금처럼 또 머리가 아파서 십 분 정도 두통약 먹고 누웠다가 나오는데도 한 줄은 적고 누워요. 내가 앞으로 쓸 책의 한 문장을 적어놓고 한 문장 쓰기라는 카테고리에 한 줄 적어놓고 뻗는 거죠. 아, 십 초면 됩니다. 십 초 동안 적었던 그 한 줄의 문장들이 쌓여 있잖아요. 그 폴더에. 지금 제가 보니까 벌써 한 육백 개 정도 쌓여 있어요. 다르게 말하면 육백 번이나 나도 불안했다는 거지. 그때마다 적었으니까. 근데 그게 쌓여 있으니까 너무 든든한 거예요. 그래서 가장 낮은 난이도의 task를 가지고 있는 거, 이게 이 번이고요. 자, 세 번째 추천하는 방식은 뭐냐면 어, 이것도 제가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